네, 오늘 로보티즈가 상승을 했습니다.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요. 잠시만요. 과거에 네, 상승을 한번 한 이력이 있고, 네, 눌림을 잘 만들어주면서 지금 상승했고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, 바닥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로보티스가 상한가 같이 갔고요. 그 다음에 이게 현대차 그룹이랑 네, 관련이 있습니다. 현대차 그룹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뭐 수소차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만 집중을 했었으면 뭐 큰 메리트는 없었을 수 있는데요. 그러니까 그 정도 메리트만 수소차도 예, 충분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옛날에 이제 뭐 삼성 부지, 그 삼성동에 네, 부지 사고 했을 때보다 로봇 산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네, 로보티즈를 지금 1조 네, 2천억 달러 가량의 예, 지분을 배분해서 이제 소프트뱅크로부터 인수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로보티즈나 로보스타나 그 다음에 이런 로보로보나 예, 관련주들이 상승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. 네, 기술적 분석 네, 보시면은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네, 지금 잘 눌림을 받았기 때문에 조금 크게 갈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로보로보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종목이죠. 11% 정도 오늘 상승을 했는데 네, 여기서 눌림을 잘 받아주고 있네요. 여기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 말씀을 드리면요. 네, 조금 더 행보를 할 수도 있지만 네, 5,600원 손절 잡고 지금 그림에서는요. 또 내일 그림에서는 달라지기 때문에 네, 그 부분 네, 생각을 하면서 네, 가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은 네, 로보티즈가 어쨌든 대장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로보티즈가 아니라 로보스타요. 자, 분석을 네, 좀 해드리면은 어쨌든 로보스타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여기서 상승을 어떻게 그려질지에 대한 네, 그림은 조금 더 가지고 가셔야 되겠지만 어쨌든 로보스타 그 다음에 잠시만요. 순위를 좀 매겨드릴게요. 그 다음에 로보로보 그 다음에 유진 로봇도 네, 상당히 좋고요. 유진 로봇은 근데 오늘 상따를 했었으면 내일 최소한의 갭상승 정도 어쨌든 나왔을 수도 있고, 네, 유진 로봇이랑 그 로보스타랑 유진 로봇, 그 다음에 그 로보로보, 로보티즈, 네, 이런 순으로 네, 됐고, 그 충분히 로보로보 같은 경우 한번 들어가 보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한 12만 5천 원 손절 잡고 네, 지금 대응을 한번 해보셔도 되고, 아니면 내일 조금 더 네, 눌렸을 때 그때 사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로봇 관련주 대응법 알려드렸고요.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제약주나 또 갈 부분, 비메모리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